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국회의원 출마 희망자 모집하는 단독 방송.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최초 공개 방송입니다. 내가 싸가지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을 위한 파격 조건. 지하 룸살롱을 내 집같이 생각하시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해 마련한 초특가 모집 방송입니다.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지금 신청 전화가 거의 없습니다. 창당을 결심하고 전화를 기다리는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얼굴이 두껍고 내가 돈이 넘친다고 생각하시는 분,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싫어서 막 나가고 싶으신 분, 이런 분들 무지 좋아하는 정치인들이 창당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쪽팔리더라도 지금 전화 주세요. 당선 보장 18%, 신문기사 악플 댓글 만개 보장. 오직 장총찬TV 홈쇼핑에서만 가능한 이 모든 혜택을 오늘 하루 특가로 모십니다.
Right now, trust me, I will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